그러니까 내가 이걸 먹고 있으면 앞으로 막 나아가기 못, 못하기 때문에 함정에 빠진 거라고. 주의, 개 신혼집. 아, 레서도그가 나타났다. 귀여워, 귀여워. 레서도그. <gasps> 쓰다듬기밖에 없어. 너는 손만 들었을 뿐인데 레서도그는 신이 났다. 핵, 핵. 레서도그는 흥분해서 짖고 있다. 아, 벌써, 벌써 살려주기가 있어. 승리했다. 영, 영, 영 엑스피와 영 골드를 얻었다. 귀여워, 귀엽네. 이게 뭐지? 어디 그림일까? 저쪽인가? 나무 두 개. 여기? 눈 밑에 스위치가 숨겨져 있다. 딸깍. 아, 눈 떠면 눈이 여기까지 굴러왔어. 어? 스누피? 너니? 이게 무슨 냄새지? 어디서 나는 냄새지? 네가 냄새가 마- 난다면 냄새를 드러내라. <laughs> 여기서 그 이상한 냄새가 나는군. 확 없애버리고 싶게 만드는 냄새야. 너를 없애버릴 거야. 어, 싸워야 되나? 어, 커플이야. 여자랑 남자야. They're a doggy couple. 행동. 도감이랑 도가래사. 냄새를 맡게 함. 개들은 너의 냄새를 다시 맡았다. 하지만 아까만큼이나 이상한 냄새가 난다. 신비한 냄새야. 안 돼! 아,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해. 개들은 도끼를 휘두르며 방어태세를 취하고 있다. 쓰다듬기. 개들은 너의 냄새에 매우 수상쩍어하고 있다. 손때 냄새나는 인간.
우와! 와! 다, 개들은 다음 커플 대회를 연습하고 있다. 굴러다니기? 너는 눈 덮인 흙바, 흙바닥에서 굴렀다. 너는 이상한 강아지 같은 냄새가 난다. 내 아내의 벼룩을 가져가. 안 돼! 개들은 너의 냄새를 다시 맡고 싶어 한다. 개들은 너의 냄새를 다시 맡았다. 흙바닥에서 구르니 괜찮을 것 같은 냄새가 난다. 냄새가 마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개들은 내가 길 잃은 강아지라고 생각하고 있다. 그럼 어떡해? 파란색은 안 움직여야 피해진다고? 아, 이게 아까 개만이 아니라 다른, 다른, 다른 것도 마찬가지야? 쓰다듬기. 너는 도가미를 쓰다듬었다. 다른 개가 쓰다듬어줬어. 개들은 내가 길 잃은 강아지라고 생각하고 있다. 쓰다듬기. 너는 도가래사를 쓰다듬었다. 개를 쓰다듬은 개. 멋져. 개들의 시야가 넓어졌다. 살려주기. 승리했다. 영 엑스피와 사십 골드를 얻었다. 개가 다른 개를 쓰다듬을 수 있나? 신세계가 열렸어. <laughs> 고마워, 개짜 멍멍이. 모든 X 표시를 영으로 바꾸세요. 그 다음 스위치를 누르세요. 어떻게 바꾸는데? 어? 뭐? 어떻게 내 함정을 피했지? 아니, 그것보다도 말이야. 내 것도 남겨놨겠지? 파피루스에게 스파게티에 대해 뭐라고 말할까?
남겼다. 정말? 세상에. 직접 만든 파스타의 맛을 참아냈다고. 냉동 파스타였잖아. 나와 그 행복을 나누기 위해서? 걱정하지 마라, 인간. 이 위대한 셰프, 셰프야? 파피루스님이 내가 원하는 모든 파스타를 만들어주마. 헤헤헤헤헤헤, 예. 아, 됐, 아! 아. 응? 안 바뀌는데? 어, 아, 리셋. 됐다. 우리 형은 최근에 양말 수집을 시작했어. 참 딱하기도 하지. 가끔 형이 앞으로 뭘 하고 살지 <laughs> 걱정이 돼. 나같이 아주 멋진 사나이가 돌봐주지 않는다면, 예헤헤. 끝인가? 나 마이크가 잘못 설정돼 있는 것 같은데? 그치? 아닌가? 아, 아, 아. 잘 들린다고? 알았어. 아, 키보드 소리가 좀 크다고 그래서 혹시 노트북에 있는 마이크가 연결된 게 아닌가 해서. 알았어. 어, 뭐야, 따라와. 인간!
이걸 뭐라고 해야 할까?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어. 그러니 이 퍼즐을 조금 발전시키기로 했다. 이 눈의 위치를 조금 바꿔서 내 얼굴처럼 보이도록 말이야. 근데 아쉽게도 눈이 바닥에서 <laughs> 얼어버렸어. 이제 해답이 달라졌지. 그리고 여느 때처럼 내 게으른 형은 또 어딘가로 사라졌어. 그러니까 내가 하려던 말은 걱정하지 마라, 인간이여. 나 위대, 바로 위대한 파피리스, 파피루스님이 이 난제를 풀어주도록 하마. 그럼 우리 둘 다 나아갈 수 있겠지. 그동안 마음껏 혼자서 퍼즐을 푸도록, 풀어보도록. 나도 답을 알려주려고 하진 않을 테니까. 무슨 말이야? 모든 X 표시를 영으로 바꾸세요. 그 다음 스위치를 누르세요. 어느새 동료가 됐어. 음, 아, 한 번 더 밟을 수는 없, 없는 거구나. 한 번씩만 밟아야 돼. 알겠어, 알겠어. 아, 잘못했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와우, 너 풀었잖아. 내 도움조차 필요로 하지 않고 해냈어. 엄청난데 감명받았어. 나처럼 퍼즐을 아주 아끼는 게 틀림없어. 음, 그럼 다음 퍼즐 역시 아주 좋아할 게 확실하군. 이거 퍼즐 게임이야? 심지어 너한테 너무 쉬울 수도 있겠어. 예, 헤헤, 헤헤헤. 신났구만. 어, 형 여기 있네. 그렇게 빨리 풀어버리다니 잘했어. 내 도움이 필요하지도 않았잖아. 좋았어. 왜냐면 난 아무것도 안 하는 걸 <laughs> 좋아하거든. 아, 어, 뭐야. 어이, 모, 모자이크인데? 인간이다. 이 퍼즐은 정말 맘에 쏙 들 거야. 위대한 알피스 박사의 작품이다. 이 타일들이 보이나? 퍼즐 알피지 탄막 슈팅 다, 있- 다 있는 거라고? 내가 이 스위치를 누르면 색깔이 바뀌기 시작하지. 각 색깔은 다른 기능을 가지고 있다. 빨간 타일은 지나갈 수 없어.
그 위로 걸어갈 수 없다고. 노란, 타, 노란 타일은 전기지. 너를 <laughs> 감전시켜버릴 거다. 초록 타일은 알람 타일. 그걸 밟게 되면 괴물과 싸워야 할 것이다. 오렌지 타일은 <laughs> 오렌지 향이 나지. 너한테서 맛있는 <laughs> 냄새가 나도록 만든다고. 파란 타일은 물 타일. 원한다면 헤엄쳐 가라고 하지만 만약 내게 오렌지 냄새가 난다면 피라냐가 너를 물 거다. 또 노란색 타일 옆에 파란색 타일이 있다면 물도 너를 감전시킬 거야. 보라 타일은 미끄럽지. 앞 타일로 미끄러질 거야. 그런데 그 미끄러운 비누에선 레몬 향이 나지. 피라냐가 싫어하는 향이다. 보라 타일 다음에 파랑 타일은 괜찮다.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분홍색 타일. 아무런 효과가 없지. 마음껏 밟아도 좋다. 어때? 이해했나? 어, 물론. 대단해! 그럼 마지막으로 이 퍼즐은 완전 무적이다. 이 스위치를 누르면 퍼즐이 만들어진다. 전에는 결코 본 적 없는, 나조차도 해답을 모르는 퍼즐이 말이지. 네헤헤, 준비! 야, 이게 뭐야? 분홍색은 아무것도 없다며. 나 완전 머릿속으로 열심히 기억해놨는데. 사실 요전에 그 스파게티 말이야. 내 동생 치곤 그, 그렇게 나쁘지 않은 맛이었어. 냉동 스파게티였잖아. 녀석이 요리 수업을 받기 시작했을 때보다 많이 늘었다고. 계속한다면 아마 내년쯤엔 먹을 수 있는 걸 만들지도 모르겠지. 음, 작동하지 않는다. <laughs> 야, 나 완전 머릿속으로 다 기억하고 있었다고. 뭐야, 강아지인가? 걔는 멍하게 눈을 보면서 그것이 작품으로 변하길 기다리고 있다. 바닥에는 포도라니안이 든 상자가 있다. 포도라니안이 뭐지? 포메라니안? 낚시보소.
개가 눈으로 완벽한 눈 강아지를 만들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것을 알기에 너의 의지가 충분해진다. 저장, 개집. 얘는 뭐야? 왜 이렇게 건방지게 서 있어? 얘는 왜 이렇게 건방지게 서 있어? 너 뭐야? 저 개는 예술가라고 생각하나 본데 뭘 만들어야 할지도 모르고 있어. 자기 뇌가 개 먹이만한 개 별로 도움이 안 되나 보지. 야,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음. 아, 이거 똑같은, 똑같은 게임인가? 아, 망했다. 헉! 죽은 거야? 눈 파피루스다. 빨간 마커로 샌즈라고 섞인, 적힌 눈덩이다. 왜 얘는 녹았어? 어, 끝으로는 떨어지면 안 되는 거지? 이제 저 끝에까지 어떻게 가지? 반대로 했어야 됐나? 어떻게? 야, 어떻게 여기서? 아!
됐다! 오이예. 눈에 풀가득? 오예, 됐다, 됐다. 아, 내 머리에 눈이 있었어. 어, 어느 쪽으로 갈까? 어? 이씨. 밑으로 갈까? 오른쪽은 뭔데? 계집이 참 작다. 멍. 눈덩이다. 그리고 이건 눈덩이다. 하지만 이건 눈덩이다. 놀랍게도 눈덩이다. 눈덩이. 진짜로 눈덩이일까? 진짜로 눈덩이일까? 보시라, 눈덩이. 삼십 골드가 있다. 이게 뭐지? 삼십 골드 가져왔니? 어! 강아지야! 귀여워. 헉! <laughs> 그래, 그레이터 도그다. 놀아주기. 그레이터 도그는 놀기에는 아직 충분히 흥분하지 않았다. 그레이터 도그는 너를 골똘히 쳐다보고 있다. 부르기. 너는 그레이터 도그를 불렀다. 걔는 너를 향해 튀어왔다. 침으로 너의 얼굴이 범벅이 됐다. 어어어. 그레이터 도그는 보살핌을 바라고 있다. 너무 편안해져서 개가 잠에 빠졌다. 그리고 깨어났다. 굉장히 흥분해 있다. 그레이터 도그는 앞발로 땅을 토닥거리고 있다. 놀아주기. 너는 눈덩이를 뭉쳐 개가 물어오도록 던졌다. 눈은 땅바닥에 철퍽하고 부서졌다. 그레이터 도그는 근처의 모든 눈을 뭉쳐서 너에게 가져왔다. 개는 아주 지쳤다. 개가 너에게 머리를 기댄다. <laughs> 다정한 보살핌을 원한다. 쓰다듬기. 개, 개를 쓰다듬을 수 있도록 개가 몸으로 너를 짓누른다. 너의 움직임이 느려졌다. 하지만 아직 충분히 쓰다듬지 않았다.
마우스 커서 좀 치워, 치워주세요. 쓰다듬기 수용량이 사십 퍼센트다. <laughs> 쓰다듬기 필사적으로 쓰다듬었다. 쓰다듬기 수용량이 백 퍼센트에 달했다. 개는 뒤집어져서 다리를 허공에 휘젓고 있다. 아! 타이밍을 못 맞추겠어. 그레이터 도그는 만족스러워한다. 승리했다. 사십 골드를 얻었다. 헉! 야, 저 밑에는 어떡해? 저 밑에를 먼저 갔다 오자. 눈이 있어. 어? 기프트롯이 너와 맞섰다. 사슴인가? 누, 저기 뿔 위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데? 꾸미기! 너는 땅바닥에서 굴러다니는 인형 눈깔을 붙여줬다. 아, 저게 인형 눈깔이야? 이런 망할 못된 눈깔. 아! 기프트롯은 앞이 비틀거려, 안 보여서 비틀거리고 있다. 선물하기. 기프트롯은 너의 선물을 거절했다. 속임수가 아닌지 어떻게 알지? 야, 이거 너무 어려워. 너는 인형 눈을 치워줬다. 참 고맙기도 하지. 너의 유치한 짓을 믿지 못하고 있다. 선물하기. 기프트롯은 너의 선물을 거절했다. 안 돼. 나 죽겠어. 의심의 눈초리를 바라보고 있다. 너는 치킨 너겟으로 가득, 가득 찬 스타킹을 떼어줬다. 이제 좀 낫네. 안 돼! 제발! 기프트롯은 살짝 덜 짜증내고 있다. 너는 난 걸을 때 이 지팡이를 써라는 주문이 지팡이를 치워줬다. 기프트롯은 살짝 덜 짜증내고 있다. 너는 당황한 작은 개를 떼어줬다. <laughs> 짐이 한결 가벼워졌다. 기프트롯의 고민이 해결되었다. 살려주기. 이십 골드를 얻었다.
아, 여긴 뭐야? 응? 응? 문이다. 이게 뭐지? 아무것도 없는데? 원래 아까 오른쪽으로 가기 전에 밑에, 원래 오른쪽으로 가기 전에 밑에 내려오니까 그 뼈다귀가 있었는데 오른쪽으로 가서 퍼즐을 하고 오니까 없어졌어, 뼈다귀가. 안녕, 카코. 여기, 여기 했어. 여기 너무 웃겼어. 그러니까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건가? 아, 여기 있었네. 인간! 내가 겪을 마지막이자 가장 위험한 도전이다. 기대하시라. 충격과 공포의 죽음의 시련. 저 강아지는 뭐야? 내가 명령을 내리면 모든 게 작동할 거야. 대포가 발사되고 가시가 휘날리고 칼날이 썰어버리지. 모든 것들이 맹렬하게 위아래로 요동칠 것이다. 살아남을 확률은 희박하다. 준비됐나? 왜냐하면 바로 지금! 당장! 시작할 거니까. 그래? 그럼 뭘 기다리고 있는 거야? 기다린다고. 기다린다니. 지금 작동시키겠다. 저거, 어, 딱히 작동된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마이크가 커진 것 같아? 좀 줄일까? 됐어? 좋아? 조금 줄였는데. 그래. 이 도전은 아마도, 아마 이걸로 인간을 꺾는 건 너무 쉬운 것 같아. 그래, 이걸 사용할 순 없어. 난 공정한 뼈다리, 뼈다귀라고. 내 퍼즐은 정정당당해. 함정도 장인의 솜씨로 설계되었단 말이야. 근데 이 방법은 너무 단도직입적이야. 품격 없어. 치워버릴 거야. 휴. 약간, 약간 츤데레 같아. 약간이 아니라 아주. 뭘 보고 있는 거야? 이번에도 파피루스의 간사한 일 승 추가다. 니, 해, 해.
내 동생이 이제 무슨 짓을 할지는 모르겠다. 내가 너라면 파란 공격에 대해 확실히 이해하려고 할 거야. 웰컴, 스노우. 스노우딘.